안녕하세요. 플랜트리입니다. 플랜트리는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목조주택 전문 시공사입니다. 목조주택 외길 콜루 대표님의 회사이기도 합니다. 플랜트리는 문제가 생기지 않고 건강하고 쾌적한 그리고 시공 전후가 투명한 집을 짓습니다.
안녕하세요. 플랜트리 콜루 고동윤 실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플랜트리가 광주에 시공하고 있는 한국패시브협회 표준주택 40평형 골조공사 이후에 단열공사부터 이어지는 내용들을 가지고 예비 건축주분들이나 저에너지 하우스에 관심이 있으신 시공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한 것을 짧은 시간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보시는 분들의 시간을 절약해 드릴 수 있다 생각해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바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보면 합판 위에 이제 이렇게 각상을 대고 있습니다. 이것은 2층의 스터드와 1층의 스터드를 이렇게 뒤에 합판 뒤에 스터드 여기가 아마 장선이 이렇게 있고 여기 토대가 이렇게 있을 거고 스터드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뒤에. 네, 그걸 엮어주는 역할로 하고 있습니다. 요런 보강철물들은 더 좋은 것은 OSB 위에 하는 게 아니고 구조목, 누드 상태에서 구조목과 구조목을 하는 게 정석입니다. 네, 전 보강의 의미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40mm, 38mm 짜리 각재를 대고 있죠. 네, 이렇게 대고 이런 식으로 38mm 각재를 대고 가끔 이렇게 세로로 하나씩 걸어줍니다. 이것은 넣은 단열재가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네, 세로상 몇 개 대주고 여기 에너지 세이버라고 하는 그 고밀도 유리섬유요. 보시면 이렇게 하드해 가지고 유리섬유인데도 불구하고 압축이 잘 안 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압축이 되지 않는 단열재는 이렇게 수분을 먹어서 줄어들거나 눌리는 형태가 되는 상황이 돼도 줄어들지 않죠. 재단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꼭 가로상을 놓고 단열재를 꾹 채워 넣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세로상을 대고 세로상을 대고 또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요 세로상 사이에다가 또 단열재 또 넣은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로로 한번 세로로 한번 하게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시죠. 요 사이에 지금 단열재가 다 들어간 모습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외부에 이렇게 차가운 냉기가 이렇게 닿다가 이 나무에 닿아서 이 나무와 요 나무와 다 있는 요 두 나무끼리 다 요 점으로 통해서 이렇게 냉기, 더위 이런 것들이 들어가거든요. 이제 이런 단열재보다는 이 목재도 전도가 잘 안 되는 좋은 그 열전도의 낮은 편인데도 그래도 단열재보다는 전도가 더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선형 열교를 이런 것을 보고 이 선형 열교를 점형 열교로 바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외부의 냉기나 열기들이 타고 들어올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가로로 한번 대고 세로로 한번 대고 단열재를 채우는 거죠. 이렇게 네, 단열재 꽉 채웁니다. 저희 식구들은 단열재 채우는 것에 연습이 많이 돼 있어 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단열재 공사를 하는 게 아니라 단열재로 틈을 메꾸는 공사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지시를 하고, 저하고 지금 여기 있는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골조 팀장을 10년 넘게 했었거든요. 그때 제 대학교 인하공전 대학교 후배이기도 하고 저랑 10년 넘게 같이 했던 팀원입니다. 그리고 방습지로 이렇게 단열재를 보호하게 됩니다. 지금 되게 신중하게 치고 있는데요. <laughs> 이런 것들을, 왜냐하면 나중에 테이핑을 하거든요. 테이핑 할 것까지 생각해가지고 되게 신중하게. 제품은 독일 프로클리마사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점은 비싸다. <laughs> 장점은 내구성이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집을 한번 만들면 평생 쓰신다고 보기 때문에 싸면 좋겠지만 내구성이 좋고 안정된 성능을 주고 있는 그 프로클리마사의 제가 그 테스트 영상을 본 다음부터는 이 제품을 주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제품 쓰고 있고요. 이렇게 틈새 없이 밀봉합니다. 되게 신중하게 합니다. 이런 이 방습 작업을. 그 다음에 이 파란색 테이프, 바나 테이프라고 하는데 같은 프로클리마사의 바나 테이프로, 이 바나 테이프의 특징은 테이프류들은 습기가 이동하지 않는데요. 요 바나 테이프는 접착성이 있으면서도 습기가 이동하는 테이프입니다. 그런 측면이 되게 좋고, 그리고 물기를 먹으면 테이프들이 이렇게 쉽게 떨어지는데 이 테이프는 습기가 있어도 접착성을 잃어버리지 않는 특수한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고가인데도 불구하고 이 방습지와 테이프를 꾸준히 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아래에서 감은 방습지와 벽에 방습지를 연결하고 이 조각 보이죠? 조각. 쭉 붙이면 좋은데 조각조각 게 테이프가 비싸서 이렇게 타카 작업 자리에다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또 각상을 또 대고 있죠. 이걸 레인 스크린이라고 합니다. 외장재를 벽에서 떨어뜨리기 위해서 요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외장재 뒤쪽으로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지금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외장재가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붙으면 요즘 뒤쪽으로 이런 공간이 생기는 거죠. 네, 요 공간을 최소 25mm 이상 뛰는 것을 패시브하우스에서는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로 공기가 잘 원활히 다니기도 하고, 외장재 뒤로는 빗물이 들어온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외장재가 방수를 해서 집을 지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들어온 빗물이 외장재 뒤로 넘어온 빗물들이 요 공간을 통해서 배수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요 투습 방수지라고 하거든요. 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검은 것이 요것이 투습 방수지라고 하는데, 투습 방수지라고 하는데 투습 방수, 네, 말 그대로 방수도 되거든요. 외장재 뒤로 넘어온 물들이 배출된다. 배출되고 집안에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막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테이프 붙일 때도 중요한데요. 이것을 이렇게 롤러나 뭐 깨끗한 걸로 뒤로 밀지 않으면 여기가 틈새가 생기게 되면 거기 물이 고이게 돼요. 그런 부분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식구들한테는 테이프를 붙일 때 또 마찬가지 설명할 때 테이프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테이프를 가지고 물이 새지 않도록 막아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막아주는 작업을 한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아주 잘 꼼꼼하게 잘 붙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외부 천장이 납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말했던 레인 스크린이라고 했던 그 공간하고 넣고 있고요. 이것은 안에서 마찬가지로 이 두꺼운 두꺼운 유리섬유를 이 서까래 사이에 넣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살짝 보이는지 모르시겠는데 여기 보시면 이 서까래 뒤로 가로상이 있고 한 번 더 넣습니다. 가로로 안쪽에서 세로로 한 번 더 채우는 모습이죠. 네, 마치 자세가 마치 좀, 굉장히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만 지붕에 단열재 넣는 일은 되게 힘들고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꼭꼭 채워놓고 있고요. 석갈의 간격에 맞게 이 단열재가 조금 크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딱 넣게 되면 거의 꽉 차게 되죠. 이런 식으로 안쪽에도 꽉 채워줍니다. 틈새 없게. 외벽이죠. 지금 보시면 수정이 된 모습인데 이렇게 단열재가 눌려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 눌려 있으면 요 위로 보드가 붙잖아요. 그러면 안쪽에서 봤을 때는 제가 이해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잘 그려드릴게요. 이걸 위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스터드가 있고 스터드가 있고 단열재가 이렇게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가 공간이 생기잖아요. 위에 보드가 딱 붙어요. 그럼 여기가 공간이 생겨서 통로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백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빵칼, 저희가 사랑하는 빵칼을 사용하고 있고요. 저번 구조 때 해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철물을 이용해서 토대 아래서부터 이 스터드를 잡아주고, 아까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그 철물이 1층 스터드와 2층 스터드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플랜트리가 시공하는 집들은 기초하고 지붕까지 철물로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예전에 좀 힘들었는데 요즘엔 박는 총들이 잘 나와가지고 금방 박습니다. 철물도 1,000원 몇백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작업들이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해서 박을 수 있는 철물들은 다 박아드리는 편입니다. 물론 그런 게 모여서 집값을 조금 올리긴 하는데 사실 그 정도 비용은 내부 마감재에서 아주 조금만 절약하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이렇게 틈새가 아주 작은 경우에는 유리섬을 잘라 넣는 것보다 폼을 넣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폼도 채워 넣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열재 공사 이후에 폼을 사용해서 빈틈을 넣어주는 모습입니다. 저희 시공팀은 매뉴얼입니다. 이게 어떤 사람은 해주고 어떤 사람은 안 해주고 아니고 제가 다 매뉴얼로 정했습니다. 고요. 이것은 제가 우리 목수팀은 제가 도급이 아니거든요. 저희 식구들은 다 일당입니다. 제가 다 사장입니다. 저희 팀장님들 25만원, 30만원짜리 일당 분들도 제가 빨리 하라고 하지 않고 실수하지 말고 다시 뜯지 말자. 그리고 정확하게 하라고 지시를 하거든요. 기밀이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했더니 이렇게 기밀을 중요하게 하셨습니다. 야, 이 테이프가 하나에 5만원짜리인데 감사합니다. 꼼꼼하게 해주셔서. <laughs> 이렇게 못자리, 이음새, 바닥에 들어올린 이유는 좀 이따 아시게 됩니다. 지금 들어올리고 청소, 여기 이런 부분은 들어올리고 청소한 모습이거든요. 네, 이렇게 전용 실리콘이 있습니다. 바닥에 콘크리트 접착하는 실리콘을 넣고 눌러가지고 바닥에 밀착시킵니다. 네. 거기에 또 감사하게도 또 테이프를 또 발라주셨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벽 보시면 알겠지만 벽 속에는 단열재밖에 없거든요. 단열재만 넣고 밖에서 방습지로 싸고 안쪽에서 방습지로 쌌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밀봉이 되어 있으니까 단열재가 습기 피해를 거의 받지 않습니다. 이 부분도 창틀의 옆부분인데 안 해줘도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그런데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희 또 우리 팀장님들이 또 제가 정확한 시공을 요구하고 조금 빨리 하는 것보다 문제없게 하는 걸 더 말씀드리기 때문에 또 이렇게 또 공을 들여서 테이프를 잘 발라주셨습니다. 네. 네. 이제 매번 하는 일이라 다들 그냥 할까 말까 고민하면 하십니다. <laughs> 저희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집이나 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밀봉해서 하고 있고요. 또 이번에는 요 사진은 외부 기초의 측면 단열재를 설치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자, 이렇게 기밀 작업이 끝나면 창문이 달리고요. 보시면 두 번에 걸쳐서 그 기초의 측면 단열재를 시공합니다. 바닥 단열재도 있는데 바닥 단열재는 대메우기 직전에 먼저 해놓으면 막 난리가 나거든요. 대메우기 직전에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구부, 창문과 개구부 주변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죠? 레인 스크린이라고 하는 이 각재를 놓고 합판 이렇게 외장재를 붙이게 되면은 공기가 아래로 들어가서 위로 쭉 올라갈 수도 있고, 반대로 외장재 뒤로 들어간 물들이 외장재 뒤로 넘어가서 아래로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래로 공간이 있다 보니까 벌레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 걸 막아주기 위해서 저렇게 스테인레스 방충망을 쓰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되게 오래된 제 디테일인데요. 그때는 지금 자재상에서 이 스테인리스 방충망을 팔고 있는데 그전에 이렇지 않았거든요. 제가 막 모기장도 설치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해외에서도 같은 생각을 하시고 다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되게 국민 디테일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또 창문 개구부보다 창문이 약간 작게 와요. 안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단열재를 제대로 넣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사이에 안쪽에서 한번 쏘고 바깥쪽에서 한번 쏴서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창문에 단열재 쏜 모습 꽉 싸서 이 테이프로 밀봉을 합니다. 안팎으로 또 창문이 중요해요. 저희가 이렇게 방습공사를 하면 전 벽에서는 우풍이 생기지 않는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 창문에서 조금만 실수하면 창문 주변에서 좀 많이 셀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 창호 시공팀도 저는 캐멀링하고 레아오를 두 군데를 쓰고 있는데요. 창호 시공팀 제가 이렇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알고 있고, 창호팀도 물론 더 전문가시긴 하죠. 되게 신경 써서 잘 해주시는 편입니다. 저희 창호팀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밀봉을 꼭 하죠. 네, 이렇게 어느 창호를 쓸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레아우와 캐멀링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캐멀링과 레아우 추천드립니다. 창도 요즘에 사실은 이 독일식 창문들의 성능은 전 거의 비슷하다고 봐요. 초창기에는 좀 어지러웠는데 요즘에는 브랜드는 어디든 거의 다 성능은 다 잘 나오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창문을 시공하는 식구들의 이 정성, 신경 써주는 거, 요게 작은 차이가 그 집엔 평생 달려있는 창문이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시공을 잘하는 회사를 찾는 게 좋습니다. 돈은 거기서 거기입니다. 다. 조금 싸고 조금 비싸고 이런 것보다는 고가의 창문을 설치하는데 시공이 잘 돼야 되잖아요. 싸게 받는 팀이 대부분 싼 시공을 하기 마련입니다. 좋은 팀은 적당한 가격에 좋은 시공을 하는 게 좋거든요. 네. 또 여기는 알루미늄 징크로 마찬가지로 위로 아까 전에 이런 레인 스크린이라는 것 위로 위쪽에도 공간이 있게 마련인데 그때도 방충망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공기가 들어가는 곳에 벌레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방충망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것도 전 숨은 처마라고 하는데 몰래 제가 디테일 공개했습니다. <laughs> 제가 고안한 숨은 처마입니다. 네, 고안이랄 건 없는데요. 그냥 <laughs> 깔끔하고. 네, 이곳은 앤섬 캐멀리 현관문입니다. 문 잘 보십시오. 문이 되게 우직하고 단순해 보이는데 한번 열어보면 이 듬직한 문 열리고 닫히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그 지붕에 쓰는 것은 칼라강판 쓰지 않고요. 최소한 알루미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1년 반 만에 제가 부식돼 가지고 고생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네, 알루미늄 강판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숨통도 만들고 지붕도 하고, 아까 전에 벽을 타고 온 공기가 용마루로 여기 집 앞판 집의 꼭대기에서 빠질 수 있도록 공기 길이 있습니다. 이 안쪽은 전에 아까 보신 것처럼 투습 방수주의로 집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여기로 물이 들어가지도 않지만 들어간다 해도 누수가 되진 않습니다. 네, 요거 이렇게 저희 환기장치 공조된 모습입니다. 공조의 방식도 몇 가지가 있는데요. 전 이렇게 분기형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이 환기장치 배관도 싸게 하려면, 예를 들자면 이렇게 환기장치 배관 하려면 여기 환기장치가 딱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큰 관을 놓고 막 이렇게 가지를 치면 되게 싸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첫 1번, 2번, 3번, 4번 있다 치면 이렇게 갈수록 풍압이 약해지겠죠. 충분한 풍압을 주면 4번까지 문제 없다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이 스타일보다는 이렇게 분기를 해서 저 끝방까지 골고루 가는, 돈이 더 들긴 합니다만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지런히, 저렇게 전 좀 정렬된 건축이 좋습니다. <laughs> 저희 징크팀 10년 이상 된 팀입니다. 저랑 눈빛만 봐도 압니다. <laughs> 용마루도 저희가 직접 접습니다. 제가 고하는 디테일이고요. 네. 네. 제 숨은 첨한 디테일 다 나와버렸네요. 네, 에어컨 사장님. 네, 제 에어컨 사장님도 일을 너무 깐깐하게 하셔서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그 배관 자재라든지 그런 것도 남 눈치 안 보고 좋은 걸 쓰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재비 단가가 높으니까 뭐 다른 데보다 일을 많이 못 잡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소신 있게 하시는 모습으로 저희랑은 한 5년 정도 같이 했었습니다. 저희보다 더 꼼꼼하십니다. 이제 저희 식구들은 다 같은 팀이 같은 집을 짓거든요. 그리고 다 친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뭐 누가 할 거 없습니다. 그냥 에어컨 사장님이 하면 <laughs> 에어컨 사장님이 이걸 다 합니다. 기밀 작업을 일하시는 분들도 이 개념이 있습니다.
네, 에어컨 이거 보십시오. 네. 혹시나 셀까봐 이렇게 폼으로 뿌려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에다 압력을 걸어놓습니다. 만약에 타카라든지 작업이 있을 때 때리게 되면 새버리라고 표시가 나라고, 그래서 압력을 걸어 놓으십니다. 꼭 번거로운 일이기도 한데 꼭 이렇게 해주십니다. 네. 오늘은 에어컨 설치까지 또 작업이 있는데 너무 길어지면 영상이 지루하실까봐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해가지고 그 한국 패시브협회 표준주택 이렇게 생겼습니다. 완성된 모습 40평의 그 표준주택의 외부 단열하고 방습 공사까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에 댓글을 왜 못하게 해놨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유튜브 댓글에 보시면 별 그냥 재미로 악플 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성스럽게 만든 자료를 조금 훼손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문의하실 분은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의 메일까지 보내면서 악플 달진 않잖아요. 보면은 전 악플도 일리가 있으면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편인데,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별 생각 없이 막 다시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댓글은 제가 계속 신경 쓰여서 일을 못 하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댓글은 못 달게 해놨습니다. 문의 주실 분들은 저희 이메일이나 뭐 쪽지나 이런 거 잘 보니까요. 그렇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케치업 제가 모델링한 것입니다. 한국패시브협회의 표준주택 도면으로 이렇게 모델링을 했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지금 실속 있고 짜임새 있고 뭐랄까 딱 떨어진다고 할까요? 정말 다 잡았습니다. 가격 이렇게 하면 집값도 싸게 나오거든요. 네. 군더더기 없는 딱 살기 좋은 형태의 집입니다. 이렇게 마감은 외부 고밀도 타일로 시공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시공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